음.
이것도 선배님이 방송에 언젠가 나오면은 얘기하고 싶었어.
음.
은근히 사회성 E야.
오.
그러니까 너무 외향이고 쉴 때도 사람들만 만나면서 쉬는 게 그게 힐링이고 그게 에너지고 이런 E가 있다면 미스터 부는 아니요.
음. 나, 나 은근 아니야지.
은근 아니야.
아니지. 부승관도 완전 와 사람들 와 외향 막 이럴 것 같지만 은근히 저도 그 오면서 영지 뭐 챙겨줄까 신경 쓰고 마카롱 마카롱 영지 또 좋아하잖아.
그치. 그치. 맞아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, 이런 거 어, 고마워요. 뭐야 이거? 아, 막, 어, 마카롱. 아, 선배님이 굉장히 깜찍보이예요. 깜찍 관리보이야.
<laughs> 아, 선배님이 굉장히 깜짝 보여요.
아, 나 이거 너무 열받아.
<laughs>
그리고 맞아! 몰라, 사람들이.
뭐?
엄청 수줍어요.
아 그래도 뭐.
막, 막, 막 약간, 음, 몰라. 이런 느낌이야, 사람이.
근데 우리가 은근히 그런 스타일이야.
맞아.
이엔에프피가. 저도 영지한테 야, 너 요즘 막 씨에프 너 잘 나가잖아 막 이러면 아, 응.
그러면 괜히 싸워, 둘이 그러다가.
아니에요 선배님.
알지? 조용히 하세요!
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. 너 그거 깨야 돼.
이런 포지션이다 보니까는 오다 가다가 잠깐 스치는 인연들을 약간 곁에 두기가 되게 챙길 사람이 한 명씩 계속 늘어나는 건데 그 과정이 나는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.
응. 응. 음, 그치 그치. 응, 응, 응.
그래서 선배님 답장도 안 하고 그러잖아요.
응, 맞아 맞아.
선배님 것도 답장 안 하고.
잘하고 있어. 그거 진짜 맞는 거야.
아, 잘하고 있다고요? 지금 저한테 지금 약간 살짝 눈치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응, 응. 아니 아니. 그렇게 한번 계속 해봐.
<laughs>
오 년 뒤에 누가 남는지.
그치. 아, 그래서 살아남아야 되니까.
응.
이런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선배님 약간 인간관계.
거절을 잘하는 거.
이엔에프피 특. 저는 거절 못하거든요.
난 거절 진짜 못하거든.
아, 선배님 못하세요?
응. 거절을 너무 못하는 성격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약속들을 거절을 못해서 그 자리를 갔다가 그 다음날 스케줄 너무 힘들어서 혼자서 현타 온 적도 있고.
응응응. 응응. 응응. 맞아. 그치, 그치.
근데 어쨌든 나한테 피해가 오는 거잖아.
응,
그런 것들을 거절을 못해가지고 그 다음날이 힘들다? 그럼 이건 내 잘못이거든.
그치. 맞아.
올해는 조금 이기적이어 보기도 해보자.
거절 좀 잘하기. 맞아. 맞아.
음, 나를 위해서. 음, 음.
그게 진짜 힘들어. 거절하는 게 너무 힘들고.
뭐 약간 뭐
어, love poem을 할 줄 알아요? 그럼 love poem 가자.
와! 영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죠. I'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Singing till the end 아주 잠시만 귀 기울여봐 유난히 긴 밤을 걷는 널 위해 부를게. 목이 너무 떨리네.
와, 근데 진짜 잘한다.
야. 어우, 키 높게 잡아서 놀랬네.
아, 저기요. <laughs>
아, 너무 높게 잡았어. 거의 아이유 선배님 원키였어 지금.
아, 진짜 웃겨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진짜 캬폭스인 게 영지한테 부르는 노래 이러면서 아끼는 동생 이러면서 진짜 폭스예요. 어디 가서 love poem 부르면서 너한테 하고 싶은 노래 I'll be there.
아니 그거는 <laughs> 야 갑자기 이영현 선배님 또 왜 나와? 왜 또 Breakaway 갑자기 또 부르네. 아니 꼭 이런 애들은 이엔에프피 또 과장해.
대폭스.